여러분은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저는 솔동산문학회 부회장 고현심입니다. 여러분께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는 서귀포시를 대표하는 현대문학의 거장이자 서귀포 최초의 등단 시인이신 김광엽 선생님의 서거 32주년을 기리는 제11회 시인 김광엽 선생 서거 31주년 추모문학제를 이곳 천지연 유자꽃 피는 마을 시비 앞에서 갖게 되었습니다. 서귀포 문화예술을 대표하는 여러분들을 모시고 김광엽 선생님의 문학 세계를 다시 살피고 선생님의 문학 사상을 계승하여 서귀포 문학 발전의 바탕이 되고자 저희 솔동산 문학회가 책임과 의무감을 갖고 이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저 또한 이 행사가 얼마나 귀하고 의미 있는 시간인지 다시 한번 새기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행사는 여러분 리플렛 보면 아시겠지만 1부와 2부로 나누어서 진행되는데요. 1부에서는 서귀포의 시비를 살피고 2부에서는 김광엽 시인의 시집 천파만파에서 선정된 12개의 시 낭송과 그리고 놀마당 노래 동호회와 드림사운드 색소폰 동호회의 축하 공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갖고 계신 핸드폰 다시 한 번만 살펴봐 주시고요. 바로 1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아.
제1부 서귀포의 시비는 먼저 소운 김광엽 문학연보를 소개를 하고요. 그리고 윤봉택 선생님께서 시인 김광엽 선생님의 문학 사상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서귀포 무용협회 회장님이신 김하월 무용가께서 살풀이 추모 공연을 펼쳐주십니다. 먼저 제가 김광엽 선생님의 문학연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시인 소운 김광엽 선생님의 문학연보. 1941년 8월 6일 서귀포시 호근동 1851번지에서 아버지 김남운, 어머니 김사열 사이에서 장남으로 태어나셨습니다. 1948년 서호초등학교 2학년으로 입학하시고 1953년 서귀중학교에 입학하여 국어교사 현경원 선생님의 영향으로 처음 문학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1956년 서귀 농림고등학교 농학과에 입학하여 국어교사 강군항 선생님의 문학 지도를 받으십니다. 이듬해 제1회 한라예술제 백일장에서 시 천지연으로 장원하십니다. 1959년 서울대학교 사범대학 국어교육과에 입학하시고 작품활동을 활발히 하시게 되시고요. 1963년 23세 때 월간 종합교양지 신세계 제1회 신인상 시 당선되셨는데 이때 당시에 시는 빙하를 위한 시이셨고 이때 당시에 심사하셨던 분 중에 박두진 선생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박두진 선생님과 깊은 인연을 맺게 되십니다. 1965년 동아일보 신춘문예 시 강설기에 당선되셨고요. 1969년 29세 때 부애숙 여사와 결혼하시고 슬하에 세 자녀를 두셨습니다. 1970년 월간문학 6월열에 유자꽃 피는 마을을 발표하시고 같은 해에 강설기 시집을 발간하셨습니다. 1973년 제2시집 천파만파를 발간하셨고 1974년 34세 때 현대문학상을 수상하셨습니다. 1981년 41세 때 제3시집 농민을 발간하셨고 1981년 같은 해에 대한민국 문학상을 수상하셨습니다. 1983년에 자선시집 황소와 탱크를 발간하셨고 같은 해에 제4시집 예성강국을 발간하셨습니다. 1984년에 다섯 번째 시집인 돌하르방 어디 감수랑을 발간하셨고 1990년대 50세가 되던 해에 자선시집 유자꽃 피는 마을을 발간하셨습니다. 1991년 번역시집 아메리칸 인디언 청년 시집을 발간하셨고 같은 해에 한라일보 신춘문예 시를 심사하시게 하셨습니다. 그때 당시에 윤봉택 선생님의 제주 바람이 김광엽 시인의 심사로 당선되게 되시죠. 이때부터 윤봉택 선생님과 김광엽 선생님은 스승과 제자의 연을 맺게 되십니다. 1992년 제6시집 사촌서정을 발간하셨고 같은 해에 번역시집 투르게네프의 산문시를 발간하셨습니다. 1993년 7월 5일 53세로 서울 성모병원에서 지병으로 영면하셨습니다. 1993년 7월 7일 서귀포 문학회장으로 엄수하고 호곤리 학수 바위 선영에 안치되셨습니다. 여기까지 김광엽 선생님의 문학 연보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바로 이어서 윤봉택 선생님을 모시고 김광엽 선생님의 문학 사상에 대해서 청해 듣도록 할 텐데, 선생님 그래도 인사 말씀이랑 나눠주세요. <laughs> 그러면 조금 이따 그런 시간 갖도록 하고요. 우리 김마화 선생님 준비되셨죠?